이거 헬다이버즈2라는 게임입니다. 슈퍼어스라는 새로운 지구에서 슈퍼 민주주의를 전파하기 위해서 네, 주변 행성들을 침범하는 원래 측 세력하고 로봇 세력을 이제 밀어내고 행성을 다시 되찾아오는 그런 게임이에요. 근데 맨날 뺏겼다가 다시 됐다가 막 그래요, 계속. 뺏겼다가 찾았다가 뺏겼다가 찾았다가 그래요. 한번 해보실 수 있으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재밌어요.
銀河の解放にまた一歩近づいた。準備でき次第。
네, 데스티니 가디언즈랑은 약간 다르지. 이거는 이제 초능력자물이잖아요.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순수 인간입니다. 순수 인간으로서 민간이 맞지? 과학력으로 이제 하는 거죠. 이따 나가면 보여드릴게요. 주변 행성들을. 야, 죽어. 야, 오지마. 죽어, 죽으란 말이야, 제발. 제발 죽어줘. 오케이. 와, 초가 거의 다 썼네. 네, 맞습니다. 혹시 불편하신가요? 뭐야, 이거. 불편해도 어쩔 수 없는걸. 야, 이거 안 부서져. 오케이. AI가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귀여워요. 근데 그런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적극 추천합니다.
怪我アスレチックだよ。
이제 메인 미션은 다 깼고 탈출만 하면 돼요. 애들이 탈출선 발랐으니까 그 전에 찾아서 가면 됩니다. 예, 멀티예요. 저기 지금 떠있는 애들이 우리 편이에요. 이름 떠있는 거. 딱 4명이서 하고요.
最後の弾だ。
자, 이쯤에서 네, 이렇게 조금 달면
ダイバーは倒れない。
찔러놓고 달릴 수가 있지. 약 빨면은 빨라지는 부스터가 있어요. 일부러 피를 달게 하는 거야, 그래서.
補給品を送って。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배율 조정하는 것도 있어. 배율 조정, 탄속 조절 다 돼요. 그러니까 지원되는 총기들은 거기가 땡기면은 기본 가까웠게 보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멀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약간 중간 쪽으로 보는 걸 선호해서 조정관 단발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 스킬들을 쓰는 게 특이한데 왼쪽에 보면 스킬 목록이 나오거든요. 그걸 화살표로 쳐가지고 하면 돼요.
イーグルを呼ぶ。
아, 저 우리 편에 있는데? 자, 튀어, 튀어, 튀어! 넘어가! A4 튀어! 죽을 뻔했네. 라스트 발사!
機動攻撃を準備しな。応答をよこして。
예, 스킬 쓰는 방식이 약간 특이하죠. 한, 43,000원 정도 할거래요?
안 죽어. 어제. 게임이에요. 헬다이버즈2.
カウントダウン開始。すぐ離陸するぞ。
가자.
離脱完了。ペリカンマン上昇する。
네, 미션은 다 끝내고 탈출하는 겁니다.
解放という遥かなる目的に今日また一歩近づいたのだ。
자, 이제 이게 미션 목록을 보면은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거 있죠. 마우스가 안 나오네? 그 위에 첫 줄이 주요 미션이고 그 밑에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하면은 점수를 더 주고 경험치를 더 주는 거. 보조 미션이 있고 주 미션이 있는데 이게 주 미션이에요. 4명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공방에서 해요. 공방 매칭.
よくご無事で。
자, 보면은
これでまた民主主義が銀河に広まりました。
보여드릴게요.
領内のあ る惑星に敵が奇襲を仕掛けてきた。
이게 전체 맵이에요.
援護しなくては。
이 전체 맵인데 이 슈퍼지고 여기서 근데 이 주변들이 지구가 먹은 행성들이 있는 우주예요.
平和のために戦う
우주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있죠. 이렇게. 근데 네, 테르미니드가 벌레, 오토마톤이 그 기계 진앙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友軍デストロ イヤーが戦隊を離脱。
우리가 먹은 땅에는 지구 표시가 있고 적군이 먹은 땅에는 뭔가 갈고리 같은 표시가 있죠. 행성 이름에. 그럼 얘네 땅을 우리가 이제 행성을 뺏는 거예요. 네, 게임 잘 만들어보세요.
友軍デストロイヤーが戦隊を離脱。
보면은 지금 이쪽에 우리 헬다이버가 이 1000명이 지금 투입돼 있는 상태야. 숫자가 1000명 돼 있죠. 실제 1000명입니다 지금.
자, 이쪽 행성을 지금 전투하고 있는데 여긴 500명 들어가 있고요. 여기 2500명, 여긴 1700명. 그럼 헬다이버가 직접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9000명 들어가 있네요. 어마어마하네. 지금 여기를 따먹어야 이 행성을 먹어야 이제 이쪽 행성으로 진출할 수가 있는 거야, 우리가. 자, 지금 여기를 우리가 뺏기잖아요? 예, 이게 실제로 플레이하는 유저들 숫자예요. 여기는 뺏기면은 여기까지 침투할 수 있는 얘네들 교호도가 마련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를 지금 이쪽에서 이쪽으로 지원을 계속 보내고 있는 거야. 여기 판디온에서 카카록스랑 그 아카마르로 양쪽으로 지금 보내는 거예요. 여기를 먹으면은 얘네가 고립이 되고, 여기를 먹으면은 이제 얘네가 고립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끊기 위해서 이쪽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땅을 다 먹기 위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전쟁 중인 거예요, 여기가. 아, 이거는 이제 개념 설명을 했고,
管 理民主主義はまだ脅威にさらされている。力を合わせて守るのだ。
이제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무기들이 있는데, 들고 갈 수 있는 무기들은 이제 몸에 착용하고 있는 것들, 근데 이제 주무기 뭐 이렇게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무기가 있고, 사건, 뭐 에너지 총, 뭐 그런 거 있고, 보조무기, 뭐 관총들 정리해드리겠죠? 그리고 투척무기, 수류탄, 뭐 기절, 뭐 고팔, 칼도 있긴 한데 이건 별로 좀 애매해요. 이건 다 쓰기였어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 게임의 알파이자 오메가 스트라타젬입니다. 자, 이거 킹정센터는 이제 헬다이버와 요청하는 제 3번 무기예요. 주무기, 그니까 주총, 관총, 그 다음에 이제 3번 총. 자, 기관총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쓰고, 데몬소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저격총. 스트라타면 이게 아까 기관총보다 약간 약한데 탄수가 훨씬 많아요, 얘는. 그런 느낌. 이건 대전차 무기. 일회용이에요. 대신 이제 소환 시간 쿨타임이 좀 짧죠. 예, 특수화기 같은 거. 이거는 이제 특수화기 중에서도 특수화기.
중장갑 적들을 처치하기 위한 무기예요. 오만동포는 각 일회성 대전차를 그냥 계속 쏘는 거예요. 등 뒤에 배낭을 메거나 저 옆에 한 명 더 있죠. 얘가 부사수야. 얘가 배낭을 메고 지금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얘 직접 장전을 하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옆에가 있으면 바로 장전이 돼요. 2인 1조로 쓸 수 있는 무기다. 물론 혼자서 쓸 수도 있고요. 화염방사기. 이게 벌레 잡는 데는 진짜 특효약이지. 어떻게 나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등장에다 메고 쏘는 건데 이것도 부사수 있으면 진짜 펑펑펑펑 맞아요. 이거 이 속도보다 한 5배는 빠르게 쏠 수 있을걸? 장전을 직접 해도 얘는 느린 무기는 아니고. 이거 뭐 자세하게 설명해봤자 애매하긴 하죠. 중기관총. 파워가 센 들고 다닐 수 있는 원총? 아니, 들고 다닐 수 있는 기관총. 요 공중 로켓. 이거 쩔어요. 쏘면 범위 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여러 가지 무기가 진짜 많아요. 이거는 이제 아까 일회성 대전차 같은 비슷한 무기. 일회용이에요, 얘도. 네 발 쏘면 끝이에요. 레일건, 이거는 아시죠? 레일건이 뭔지? 전 자기를 해갖고 회전을 시켜서 탄환 쏘는 무기. 또 스피어, 이건 진짜 대전차 무기입니다. 대전차를 죽이기 위해서 만든 무기. 자, 이번 번은 궤도, 그러니까 함선에서 쏴주는 무기죠. 함선에서 직접 쏴주는 무기. 자, 이렇게 아까 오토캐논 쓰던 거를 막 뿌립니다. 요즘 버프 먹어서 좀 세졌어요. 얘도 공중 폭발. 3번 때립니다. 이것도 꽤 쓸만해요. 이거 범위에 랜덤으로 뿌리는 거예요. 이거를 몇 초 동안. 이 몇 초지? 근데 일정한 시간 동안 계속 뿌려요. 근데 이게 랜덤이라 이거 던져놓고 가면은 우리 편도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 이건 더 넓은 범위 쏘는 거. 380. 넓은 지역에 쏘는 거고. 물론 이거 던지고 나서 한 70m는 떨어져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맞아 죽어. 궤도 폭격이라는 건데 이동 폭격. 그냥 쏘면 앞으로 쭉 나가면서 포탄을 계속 쏘면서 나가요. 그러니까 돈은 한 2명, 3명이서 같이 쓰면 완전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궤도 레이저. 궤도에서 레이저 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몬스터 따라다녀요. 근데 여기 불이 남거든요? 불이 났는데, 그거 우리 편한테 데미지 줘요. 어마어마하게 약합니다, 불. 이렇게 해도 웨이 타격. 이렇게 제일 큰 놈한테 때려요. 웬만한 녀석들은 제 정타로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 자, 이 격납고 무기인데 이거는 얘네들을 한 번 쏘라면 막 120초 기다려야 되거든요. 궤도 무기들은. 근데 이글이라 그래요. 격납고. 이글이라는 비행기를, 전투기를 우리가 전투기한테 미사일을 요청하는 거예요. 자, 이러봅니다. 앞으로 나가면서 미사일을 쏴요. 얘는 옆으로 뿌리면서 쏘는 겁니다. 이건 파워가 되게 세요. 집속탄은 전체적으로 막 때립니다. 그럼 이거는 불을 남기는데 이게 좀 좋아요. 저지력이 좋아. 오, 연말은 말 그대로 연막. 로켓포트는 그냥 빰왕 때리고 말아요. 택. 이런 무기들은 비행기가 이 요청에서 한번 떴을 때 이게 여기 써있는 횟수만큼 쓸 수 있어요. 이 쿨타임이 8초밖에 안 돼. 대신 이걸 다 쓰고 나면은 비행기가 다시 함선으로 돌아갔다가 오는 시간이 걸려요. 그냥 한 2분 정도 걸려요. 이거 다 쓰고 나면 2분 정도 쿨타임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모든 이글들은 모든 이글 무기들은 이글 한 대에 겹쳐 있어요. 그리고 이거랑 이거를 가져갔는데 이거를 다 써도 얘를 채우러 안 가. 얘를 채우러 가면은 얘도 못 써요. 얘가 남아있어도 못 써. 이거 채우러 가면. 그러니까 다 쓰고 나서 보내는 거죠. 점프 배경 말 그대로 그냥 배낭에 착용하는 템으로 점프하게 해줘요. 근데 그렇게 높이 안 뛰어. 그러면 궤도 정밀 타격, 궤도에서 쏘는 거죠. 정밀하게 쏘고 데미지 엄청 세요. 그래픽이 엄청 좋은 게임인데 문제는 그 좋은 그래픽을 느끼려면은 사양이 좀 필요합니다. 최소한 3080 이상은 써야 돼. 그래도 가스, 이건 한 EMP, EMS. 얘들 멈추게 하는 거예요, 기절.
중기관 구지포. 이건 직접 타서 조지는 겁니다. 이거 저지력이 상당해요, 이거. 애들이 못 와. 이걸로 조지면은 막 두 부대, 한 부대, 세 부대 있어도 얘가 조지면은 못 뚫고 옵니다. 근데 대신 움직일 수가 없지. 방어막 릴레이는 그렇고 다 테슬라 탑 이게 개쩔어요. 아, 우리 편 죽이는데 특화됐어요. 우리 편이 근처만 가도 다 죽어. 적도 죽고 나도 죽고. 이건 진짜 제대로 안 쓰면은 team kill machine, team kill machine. 이 말 그대로 지뢰를 뿌리는 겁니다. 근데 이 무식한 게 지뢰를 뿌리잖아요? 지뢰가 잘 안 보여요. 우리 편도 밟으면 죽어. 이 게임은 팀 킬이 되는 게임이라 이거 뿌려놓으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 우리 편도 다 죽어요. 그러니까 써야 되는 맵에서만 쓰는 거야. 이건 보호팩, 말 그대로 보호팩입니다. 유탄 발사기 아시죠? 대충 유탄. 레이저 커널은 레이저 쏘는 건데요. 약해요. 후이지레 이건 불 붙이는 지뢰인데, 와, 이건 어떡해요. 밟으면 불까지 몸에 붙어가지고 살 수가 없어, 이건. 우리 편이요. 적들은 잘 살아요. 우리 편은 잘 죽습니다. 가드도 로버라고 등짝에 장착하는 배낭인데 얘가 총을 들고 쏴요. 날아다녀요. 드론이에요, 드론. 문제는 이 새끼는 몹을 보면 무조건 쏴요. 이게 어떤 의미냐. 몹하고 립하고 드론 사이에 우리 칸이 있든 내가 있든 무조건 쏴요. 이 새끼. 대가리가 빠가라서 이 새끼 팀 킬 잘해요. 팀 킬 잘하고 자살도 잘합니다. 그래서 이건 잘 써야 돼요. 항상 얘가 오른쪽 위에 위치를 하거든요. 아, 그래요? ASMR 목소리 해내서. 우선 자살. 뭐, 더 이상 볼 건 없고, 아, 이제, 요거 좀 보자. 센트리. 요청하는 포탑입니다. 그냥 대충 보세요. 네, 지금. 사죠? 그냥 다 비슷한 겁니다, 그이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계, 로봇. 제가 봤을 때 두 가지 로봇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함선 모듈 같은 거는 그냥 패시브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모든 것을 챙겨가지고, 예, 로봇도 괜찮아요. 멋있지는 않는데 사실.
ヘルダイバー、銀河は君の助 けを待っているぞ。
아, 근데 이제 잘 시간이다.
敵が惑星を侵略しようとしている。
게임을 더 못하겠네.
我々も防衛に向かわね ば。
근데 그 많은 무기 중에서 네 가지밖에 못 챙겨요. 그러니까 좀 애매하죠? 네 가지밖에 못 챙기니까.
자, 이상 피출갑된 니들이었습니다. 이게 사실 본래는 초록색 피를 흘려요. 이 빨간 피라는 거는 다 내 피라는 거야. 내 피거나 우리 편 피거나. 그만큼 많이 맞았다는 거지. 이게 좋은 거라기보다는 애매해요, 진짜. 애매해, 진짜. 챙기기가 진짜 애매해요. 왜냐면은 각 맵에서 각 미션마다 쓰는 게 다르고 이제 쓰이는 게 다르다 보니까 보통은 네, 3번 무기 하나 쓰고 3번 무기 하나 쓰고 이제 이글 하나, 궤도 2개 뭐 그런 식으로 들고 가죠. 캐릭터는 애매해요. 이제 조금 방어구가 있어요, 따로. 경량 방어구. 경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장갑이 50, 속도가 550, 스태미너가 125. 이게 얀 가벼운 방어구. 네, 무거운 방어구는 100, 500, 100. 얘는 일반 방어구죠. 그럼 진짜 무거운 방어구는 150, 400, 450, 550. 말하는 게 좀 제가 좀 떨어서 그런데 얘는 그냥 이게 450이라면 550이란 100 차이잖아요. 그냥 답답하게 느려요. 원래 스태미나 재산도 좀 느린 편이라. 이제 얘는 경갑인데 100이잖아요. 약해. 아, 이거는 제 일반 옷인데 경갑으로 보면은 그게 그 경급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50대죠. 이거 약간 수치가 조금씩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아무튼 얘는 빨라요. 빨라서 몹한테 도망치기가 아주 좋아. 뭐 헬멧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헬멧엔 능력이 없어요. 네, 헬멧은 능력이 없이 그냥 뽀댑니다. 쓸 것도 아니고. 이게 그나마 제일 인기가 좀 있긴 해. 가면라이더가 생겨가지고. 이거랑 이거는 마지막으로 나왔던 건데 그러니까 사람 얼굴처럼 생겨서 많이 써요. 망토. 이 게임 커버에 알파이다 오메가죠. 망토 휘날린 거 볼락 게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국 근데 어차피 쓰는 것만 써요.
저는 이걸 많이 쓰는 편이고, 이거는 이제 탐에 효과가 붙어있거든요. 다 쓰면 이제 내가 회복제 2개 더 회복 시간 준다. 거의 불사신으로 만들어져 이게. 예. 주사를 꽂으면은 2초인가? 4초인가 2초인가 거의 부적이거든요. 한 번에 뒤지지 않으면 피가 다 차. 뭐 2초가 4초인가 갈 거예요. 아, 얘는 거기서 2초가 더 늘어나. 일단 모가지에 주사 꼽으면 안 죽는다고 보면 돼요. 효과 끝나기 전까지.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이거. 이거는 효과가 장가법이라서 제가 많이 씁니다. 아무튼 그렇다고요. 맨 너무 그렇네. 옷을 입었다 벗으면은 옷을 벗어야지. 너무 깨끗해집니다. 깔끔하죠? 그래픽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ヘルダイバー、スーパーデストロイヤーは準備 万端だ。
문제는 사양을 그만큼 많이 잡아먹어. 그래픽에 좋게 보려면. 저는 지금 제가 보는 화면이 약간 풀옵션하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3080 쓰거든요. 3080인데, 네, 3080으로 풀옵션 거의 버텨요. 겨우 버틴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FHD로 해야 돼. FHD 60프레임 겨우 버팁니다. FHD 쓰면은 못 버텨. 짜자잔. 그리고 이 게임 자체가 좀 게임적인 병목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래픽카드가 일을 잘 안 해요. 그래픽카드가 노는 경우가 있어 그래가지고. 자, 그럼 일단 오늘은 저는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안경도 벗고 원래 쓰던 안경에 옷도 원래 옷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내일 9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오늘, 아, 예? 길고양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누구셔? 막, 길거리님이 길고양이님이신가? 아, 10,000원씩이나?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닙니까? 자, 캠 따기 따위한테 10,000원이나 투척하시다니. 감사합니다. 내일 9시에 방송하니까요. 다시 오셔도 되고. 재밌어요. 저는 제가 재밌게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최대한 흥미를 느끼시라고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 흥미를 느끼셨으면 다행이고요. 게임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제 슬슬 잘 시간이라. <laughs> 잘 시간이라 신데렐라라 12시에 자야 됩니다. 자, 뭐 오셨습니까? 네, 주말에 괜찮죠? 구독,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있죠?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이 필요해.